어서 오십시오. 자, 오늘 예, 전단 행사 기간 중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자, 수요일 일자별. 자, 귤이 한 박스 만 이천구백 원. 자, 귤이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이천구백 원. 자, 신고배가 세 개 육천구백 원. 자, 귤이 한 박스 만 이천구백 원. 자, 신고배가 세 개 육천구백 원. 자, 여수 돌산가시 석단이 구천구백 원. 자, 콜라비가 한 통에 천이백 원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싱싱합니다. 자, 오늘 들어온 거. 자, 봄동이 백 그램에 이백삼십 원씩. 자, 한돈 앞다리살 백 그램에 천이백 원. 수입 대패 삼겹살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. 자, 한우 양지국거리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벌교 새꼬막 두 팩에 만 원. 여수꼬막 두 팩에 만 원. 자, 일자별은 예, 오늘만. 자, 오늘만 싸게 드리는 겁니다. 자, 놓치지 마시고. 자, 꼭 드려가세요. 자, 오늘 청과 코너. 자, 바나나 한 송이에 이천구백 원. 자, 바나나 한 송이에 이천구백 원. 자, 신고배가 세 개 한 봉지 육천구백 원. 자, 샤인머스켓 한 박스 이 킬로그램죠? 만 구천팔백 원. 자, 서귀포 모슬 포 감귤 한 박스 만 이천팔백 원. 자, 뭐 명품 감귤 투에스 만 오천팔백 원. 효돈 감귤 S 이만 육천팔백 원. 자, 귤이 종류가 많습니다. 자, 만 이천팔백 원부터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. 자, 대추방울토마토 육천구백 원이고요. 자, 대봉이 한 팩에 육천구백 원. 제주산 그린키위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망고. 자, 싱싱한 망고, 맛있는 망고. 자, 한 팩에 팔천구백 원. 자, 단감이 여덟 개 한 봉지 오천구백 원이네요. 자, 오렌지 여덟 개 구천구백 원. 자, 귤이 한 팩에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샤인머스켓 한 송이에 칠천구백 원. 자, 레몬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. 자, 야채 코너입니다. 자, 다발무가 오천구백 원. 자, 천수무가 자, 구천구백 원. 자, 천수무 좋습니다.
자, 알타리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. 자, 한 단에는 사천오백 원. 자, 여수 돌산갓 석 단에 구천구백 원. 자, 청갓이 한 단에 삼천구백 원. 홍갓이 이천구백 원. 자, 오늘은, 예, 또, 예, 청갓, 홍갓, 쪽파 가격이 폭등했습니다. 자, 널뛰기를 하는데, 자, 오늘은 모든 양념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싸게 드리죠. 자, 물청각이 한 팩에 이천 원, 물미역이 천오백 원, 톳나물이 천오백 원. 자, 느타리가 한 팩에, 자, 천이백팔십 원, 새송이 천오백팔십 원, 자, 망가닥이 구백팔십 원. 자, 상추, 로메인, 브로콜리. 자, 미니 새송이, 청경채, 꽈리고추, 청양고추, 아사기고추, 파래. 자, 천 원씩 드립니다. 천 원씩. 자, 상추가 천 원, 로메인이 천 원, 브로콜리가 천 원. 자, 미니 새송이가 천 원, 청경채 천 원, 꽈리 천 원, 청양 천 원, 아사기 천 원. 자, 파래가 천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봄동은 백 그램 이백삼십 원. 자, 좋습니다. 자, 비름나물 한 봉지 천오백 원. 자, 깨순이 한 봉지 이천 원. 취나물 천오백 원. 자, 콜라비가, 예, 한 통에 천이백 원. 아, 사이즈도 크고 좋은데. 자, 천이백 원. 밤고구마 삼천구백 원, 호박고구마 사천구백 원. 자, 정육 코너입니다. 자, 앞다리살 불고기용 백 그램에 천이백 원. 자, 수입 대패 삼겹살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. 자, 한우 투뿔 양지 국거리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수입 소불고기 싸게 드립니다. 자, 백 그램에 이천팔백 원. 수입 샤브샤브 백 그램에 삼천삼백 원. 자, 오늘 수입 차돌박이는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엘에이 갈비 백 그램에 삼천구백오십 원씩. 자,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. 요거 자, 정말 끝내줍니다. 정말 맛있죠? 자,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. 자, 우족 사골 잡뼈 싸게 드립니다. 자, 우족 사골 잡뼈 싸게 드리고요. 자, 사골 곰탕 한 병은 팔천구백 원. 자, 수산 코너입니다. 자, 김장용 생새우 한 근에 자, 사백 그램이죠. 자, 이만 구천 원. 자, 김장용 생새우 한 근에 이만 구천 원. 자, 싱싱하고 좋습니다. 자, 김장에 빠질 수 없는 거, 예. 자, 김장용 생새우 한 근에 자, 이만 구천 원. 자, 생구리 백 그램에 사천 원.
자, 횟감용이죠. 예, 백 그램에 사천 원. 자, 생굴. 자, 생물 낙지가 네 마리 만 이천 원이고요. 자, 고니 있습니다. 백 그램에 천삼백오십 원. 자, 꼬막이 두 팩에 만 원씩. 자, 생물 삼치 특대 한 마리 만 오천구백 원. 자, 오늘 삼치 너무 이쁩니다. 싱싱하고 끝내주죠. 자, 생물 삼치 특대 한 마리 만 오천구백 원. 자, 대짜 만 삼천구백 원. 자, 생물 대구가 한 마리 구천구백 원. 생물 고등어 두 마리 구천구백 원. 자, 봉지 바지락 육천구백 원. 자, 큰 거. 자, 전복 대짜 다섯 마리 만 구천팔백 원, 중짜 만 삼천팔백 원. 자, 갈치 특대입니다. 예, 특대. 자, 사이즈 끝내줍니다. 정말, 예. 한 마리를 구워 드셔도, 자, 요런 거. 자, 끝내줍니다. 한 마리 삼만 오천 원. 자, 갈치 한 마리 삼만 오천 원. 자, 빵이 좋습니다. 자, 노르웨이 자반이 한 손에, 자, 구천구백 원이죠. 예. 자, 구워도 맛있고, 예, 지져도 맛있는. 자, 노르웨이 자반. 자, 소라의 문어의 홍어에 한 접시 구천구백 원. 절단 꽃게가 두 팩에 구천구백 원. 자, 동태포 두 팩에 구천팔백 원씩. 자, 영광굴비는 한 두릅, 예, 이만 원입니다. 자, 영광굴비. 자, 이런 값 합니다. 끝내주죠. 영광굴비 한 두릅 이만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금능아리마트 전단 행사 기간 중이죠. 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싸게 해드립니다. 자, 일자별은 오늘만 특별히 더 많이 싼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. 자, 알찬 특란 삼십구 육천삼백 원. 자, 콘프로스트 콘프라이트. 자, 육백 그램이 삼천팔백구십 원. 자, 오뚜기 스낵면, 삼양 불닭볶음면, 틈새라면, 짜파게티. 예, 다 싸게 드립니다. 자, 밖에 있는 거. 자, 다 전단 행사 하는 겁니다. 자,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야채 청과 정육, 생선, 양곡. 자, 유제품까지. 자, 다양하게 세일하고 있습니다.